세상이 어두울수록 언론의 횃불은 밝아지는 법입니다.
와, 기자 났다, 기자 났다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야, 기자가 이거 5조 5억 년 만에 나온대, 거의 이거?
내일 신문 일면을 장식할 사람은
자칙할 거야. Feeling good, 우리 둘이 둘이 Come on, make it you. 오늘 밤 너와 나. 야, 속보 기자 이거 진짜 야, 지금이 6월 11일이지. 이거 한 일주일 만에 걸리는 것 같은데 보석을 안 끼니까 겁나 안 나와.
언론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만 할까요?
나이스 개꿀. 오더합니다. 타칙하는 것보다 전 다 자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편하게 추리할 수도 있고 확을 먹어서 오더를 내릴 수 있잖아요. <laughs> 왜? 뭐? 특이라는데? 어. 아, 팔 존나 구라 같은데? 뭐라는 거야, 팔픽은? 싫은데. <laughs> 칠픽은 존나 악인 같네? 왜 나한테 명령질이야? 아, 팔 존나 억지 멘트 같은데? 개승이원인데 안 뜨는 거 뭔 테마임? <laughs> 어쩌라고. 야, 7 노배심이야? 야, 7 구라겠네. 야, 깜짝이야.
뭔데 어떻게 확성 뭐야? 야, 정보 이자 7새끼. 야, 78은 마피아 들고 욕설 한 건가? 아닌가? 욕 안 했었나? 3픽 그 멘트 진짜 찐 같았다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78 가려고 했던 거야. 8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너무 구라 같아. 억지 멘트.
살아난 소감은 어떨지 취재해보고 싶어요.
나 7 갈 건데. 7 가면 돼? 뭐 7 시민이라도 돼? 사마 누구? <laughs> 아, 씨바. 이미 시단을 쳤는데, 그럼, 아, 기다려. 아, 오케이, 19. 아, 몰라. 이 간다잖아. 오픽이 8 간다고 했어. 그럼 1, 2 마피아네. 1, 2 구라네. 7픽은 누구 간다고 했었나? 7은 3 가려고 했잖아. 아, 싫어. 5픽 2 사냐? 아, 오케이. 1, 2 구라라며 어차피 뭐 사스파이 퍼블이고. MB 안 주네. 오네가이네 구독 고.
세상이 어두울수록 어둠이 갈수록 밝아지는 법입니다.
와, 기자가 어떻게 또 걸리냐, 미친. 야, 아까 또 이겼더니 이거 기자가 또 나오네? 야, 이번에 2픽이다. 아까는 6픽이었는데.
내일 신문 일면을 장식할 사람은
야, 전판도 기자였는데 이번 판도 기자가 나왔다. 야, 퍼블만 아니면 이거 개꿀이겠다. 무법 방지면 이거 픽은 경찰 아니라는 거야? 뭐 그렇게 생각할 게 뭐 특직 이런 거겠지. 이사할 수도 있긴 하고. 뭐 마피아 팀도 가능해. 야, 가자. 고!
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.
왜? 뭐야, 나 왜 취재가 안 돼? 뭐야? 야, 나 속이고 막마 온 거 같음. 나 취재했는데 취재 일로가 안 뜬다.
속게 마녀판이다, 망마. 쌉진군, 석상교 오흰총. 야, 오, 존나 가고 싶은데? <laughs> 미쳤지. <laughs> 제발, 나이스. 오, 존나 구라같다니까.
개소리나. 야, 또 취재가 가능하냐? 야, 안 되는데? 아, 왜 안 눌리냐, 이거? 아, 속기 좀 써볼랬더니 왜 안 눌려, 이거? 야, 이거 첫날 눌렀으면 바로 끝인 거야, 이거 미친. 야, 이거 첫날 눌렀으면, 야, 못 쓰는 거야? 아, 못 쓴다, 또. 안 눌려, 아예.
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.
야, 아예 안 눌린다. 포보즈야, 뭐야. 야, 포보즈판이었네. 야, 포보즈판. 조리 고시오? 오네가이네 구독 고고고? 야, 속보 기자 나다, 속보 기자.
밝아지는 법입니다.
속보 기자. 세상이 어둘수록 언론의 뿔은 밝아지는 법입니다. 야,
내일 신문 일면을 장식할 사람은
안 찍히면 마녀판인 겁니다. 안 찍히면 마녀판인 거예요. 야, 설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내가 뒤지진 않겠지? 아, 근데 마피아는 2명이고 첫 접까지 고려를 하면 5명 중에 1명이 죽는다는 거지. 안 돼! 안 돼!
뭔가 일이 언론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만 할까요?
와! 와! 오마이 갓자스! 뱅뱅뱅 마빠빠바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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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부짜구 빵야 빵야 빵야. 야, 정치인판이라고? 진짜? 와, 138 누구냐? <laughs> 오케이 하냐? 아, 그래? 아, 1이네. 1은 탕한 거 잠수 타는 건가? 미친놈.
야, 1이 자경이야. 쟤는 왜 잠수 타는 거임?
고작 그따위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.
와, 걔 벌레 같네. 1픽은 왜 싸놓고 아무 말도 안 하지? 아니, 1픽은 개토롤 아니냐. 1 잡을 뻔했잖아, 하마터면. 자경이 아무도 안 나오네, 근데. 쟤는 왜 싸놓고 잠수 타는 거임? 1픽은 레전드네, 그냥. 야, 근데 1 잠수여도 시민 많이 있어가지고 이긴 하겠다.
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.
뭐하노? 3 간다. 3이 과자라고? 아, 3거임? 아, 판 겁나 끄는 거 같네. 1픽은 왜 잠수 쳤다는 거야? 3픽이 과학자는 냄새가 나진 않는데 쟤는 봤을 때 6픽이 스파인 건가? 안 끝나노. 야, 만약에 6픽이 9라면은 6픽이 스파인 거고 3픽이 마피아겠지. 안 살아나는데? 뭐야? 그럼 6픽이 스파인 거밖에 말이 안 되는데? 만약에 6, 8이 시민일 경우. 야, 6을 레알 스파이냐? 6이 레알 스파인 거 같은데?
<laughs> 아, 판 겁나 끄네. <laughs> 다 찍혀야 돼? 아, 인정. 나 타찍 안 하는데. 왜 기분이 좋냐? 7픽이 또라이인 걸로 결론을 내봅시다. 야, 7픽, 야, 6픽은 스파이더가 명예시민 짓한 거 아니야?